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여 이르시되 이 백성이 내가 그 열조와 세운 언약을 어기고 나의 목소리를 청종치 아니하였은즉 나도 여호수아가 죽을 때에 남겨둔 열국을 다시는 그들의 앞에서 하나도 쫓아내지 아니하리니 이는 이스라엘이 그 열조에 지킨 것 같이 나 여호와의 도를 지켜 행하나 아니하나 그들로 시험하려 함이라 하시니라. 시험하려 함이라 하시니라. 삼 장 일 절 이어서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가나안 전쟁을 알지 못한 이스라엘을 시험하려 하시며, 시험하려 하시며. 첫 번째 이유, 하나님이 이스라엘 민족을 애굽에서 구원해서 광야 통과해서 가나안 땅, 약속의 땅에 들여보내셨는데 거기에 그 악한 민족들, 그 이방 민족들을 남겨두신 이유는 무엇일까? 첫 번째는 그들을 시험하기 위해서. 시험이라는 게 뭘까요? 우리는 학교에 다닐 때도 시험을 참 많이 봤습니다. 시험을 보는 이유는 그 사람의 진정한 실력을 평가하기 위해서죠. 우리가 자격증 시험도 있고 직장에서 승진 시험도 있고, 시험이 있는 이유는 그 사람에게 합당한 자격이 있는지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서, 떨어뜨리는 게 목적이 아니죠. 합당한 자격이 있는 사람을 선발하기 위해서, 말하자면 어떤 권리가 주어진 자격을 부여하기 위해서 시험을 보는 거지 않습니까? 장관 청문회 이런 것도 일종의 시험이죠. 그 장관이라고 하는 직무를 수행하기에 이 사람이 실력이 있는지 능력이 있는지 여부를 판단하기 위해서 청문회를 하는 거지 않습니까? 대선 토론회, 대통령으로서 나라를 잘 다스릴 능력이, 자질이 충분히 갖춰져 있는지를 토론회를 통해서 백성들이 평가를 하는 거예요. 일종의 시험을 보는 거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우리 신앙도 시험이 있는 겁니다. 시험이 어렵거든요. 시험이 까다롭습니다. 그래서 그 시험 보는 게 육신적으로는 굉장히 고생, 마음의 고생, 마음의 고난입니다. 그런데 그 시험이 있어야만 그 사람의 진정한 실력이 드러나는 것처럼 우리 신앙도 시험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가나안 일곱 족속을 남겨두신 것처럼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에게도 옛사람, 옛 죄성과 기질, 죄의 기질을 남겨놓으셨어요. 싸우라고. 이 시험이거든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진정한 믿음과 신앙이 있는지 여부를 시험하기 위해서 그들에게 이방 민족을 남겨놓으셨다고 말씀하셨고, 또 한 가지 이유는 전쟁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 땅을 무조건 정착하는 게 아니라 싸워서 정복을 해야 되는 겁니다. 싸워서 이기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진멸하라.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싸워서 이기면 그 땅을 정복할 수 있었고, 이기지 못하면은 그들과 함께 살았습니다. 계속 가시와 올무가 됐거든요. 왜 그들을 남겨놓으셨냐면은 그 전쟁을 통해서 더 강한 군사가 되게 하기 위해서, 더 강력한 힘을 가진 군대가 되게 하기 위해서 연습과 훈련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이방 민족을 남겨놓으셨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삼 장 이 절, 삼 장 이 절 이어서 제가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세대 중에 아직 전쟁을 알지 못하는 자에게 그것을 가르쳐 알게 하려 하사 남겨두신 열국은 블레셋 다섯 방백과 가나안 모든 사람과 시돈 사람과 바알 헤르몬 산에서부터 하맛 어구까지 레바논 산에 거하는 히위 사람이라. 사 절 같이 읽겠습니다. 남겨두신 이 열국으로 이스라엘을 시험하사 여호와께서 모세로 그들의 열조에게 명하신 명령들을 청종하나 알고자 하셨더라. 그래서 천국을 우리가 가면은 천국에서는 전쟁이나 싸움이 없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가나안 땅을 약속하셨고 그 가나안 땅에 들여보내셨는데 그 가나안 땅은 천국을 의미한다, 천국을 상징한다. 틀린 말은 아닙니다만은 그게 전부는 아닙니다. 왜냐하면은 가나안 땅은 천국을 의미하고 상징하는 건 맞지만은 조금 더 엄밀하게 말하면은 천국에서 우리가 받을 기업과 영광을 의미하고 상징한다, 이렇게 말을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천국에 가서 싸움이나 전쟁이 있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천국에 가서 우리가 받을 그 기업과 영광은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우리에게 구원받고 이 세상을 살면서 이방 민족과 같은 이 옛 성품, 옛 죄성과 죄의 기질을 남겨놓으심으로써 또 이 세상, 악한 세상에 살게 하심으로써 우리의 믿음을 시험하시고 우리의 믿음을 연단해 가신다. 그래서 잘 싸운 사람은 기업이 큰 겁니다. 싸워서 이긴 사람은 영광이 큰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에게 죄성과 죄의 기질, 그리고 이 세상의 그런 악한 그 세상 속에 살게 하신 겁니다. 우리를 시험하시고 우리를 연단해서 하나님의 강한 군사로, 군대로 만들려고 하나님이 해주신 겁니다. 이 전쟁에서 싸워서 이기면 정복을 하는 거지만은 못 이기면 어떻게 될까요? 여기 사사기 일 장을 보시겠습니다. 사사기 일 장 이십칠 절. 므낫세가 벳스안과 그 향리의 거민과 다아낙과 그 향리의 거민과 돌과 그 향리의 거민과 이블르암과 그 향리의 거민과 므깃도와 그 향리의 거민들을 쫓아내지 못하매 가나안 사람이 결심하고 그 땅에 거하였더니 이스라엘이 강성한 후에야 가나안 사람에게 사역을 시켰고 다 쫓아내지 아니하였더라. 에브라임이 게셀에 거한 가나안 사람을 쫓아내지 못하매 가나안 사람이 게셀에서 그들 중에 거하였더라. 스불론은 기드론 거민과 나할롤 거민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나 가나안 사람이 그들 중에 거하여 사역을 하였더라. 아셀이 악고 거민과 시돈 거민과 알랍과 악십과 헬바와 아빅과 르홉 거민을 쫓아내지 못하고 그 땅 거민 가나안 사람 가운데 거하였으니 이는 쫓아내지 못함이었더라. 납달리가 벧세메스 거민과 벧아낫 거민을 쫓아내지 못하고 그 땅 거민 가나안 사람 가운데 거하였으나 벧세메스와 벧아낫 거민들이 그들에게 사역을 하였더라. 여기 반복되는 말씀이 그들을 정복하지 못하면은, 그들을 쫓아내지 못하면은 그들과 함께 거하였다. 함께 거하였다. 쫓아내지는 못했지만은 그들에게 사역을 시켰다. 이런 말씀들이 반복되고 있죠. 구원을 받았지만은 우리에게 남겨놓으신 그 옛 성품, 옛 죄의 기질, 죄성들이 있는데 이걸 우리가 이제 싸워서 정복을 하고 쫓아내야 되거든요. 그래서 날로 날로 새로워지는 삶을 살아가야 되는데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으라. 그런 삶을 살아가야 되는데 이 죄성과 죄의 기질을 정복하지 못하면은 계속 남아있는 거예요. 죄성과 죄의 기질이 없어지지는 않는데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갈 때까지 있기는 있는데 이걸 정복을 못하면은 이, 이 죄성과 죄의 기질과 함께 계속 살아가는 겁니다. 그 속에서 사사시대처럼 사는 겁니다.
이 죄성과 죄기질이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들에게는 가시가 되고 올무가 된다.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사사기 이 장 이 절. 너희는 이 땅 거민과 언약을 세우지 말며 그들의 단을 헐라 하였거늘 너희가 내 목소리를 청종치 아니하였도다. 그리함은 어찌미뇨? 삼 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또 말하기를 내가 그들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지 아니하리니 그들이 너희 옆구리에 가시가 될 것이며 그들의 신들이 너희에게 올무가 되리라 하였노라. 가시, 가시는 찌르고 아픈 거죠. 손톱 밑에 가시가 아주 작은 정말 보이지도 않는 가시가 하나 있어도 그렇게 신경 쓰이고 그게 성가시고 아픔을 주는 거거든요. 하물며 여기 옆구리에 가시가 된다. 옆구리에 가시가 하나 있어 봐봐요. 얼마나 얼마나 그게 계속 신경 쓰이고 계속 그것이 그 아프고 괴롭게 하고 그러지 않겠습니까? 이 죄성과 죄의 기질을 싸워서 이걸 정복을 해야 되는데 이게 정복이 안 되면은 그 죄가 계속 옆구리에 가시처럼 나를 아프게 하는 겁니다. 그리고 너희에게 올무가 되리라. 올무는 그 사람을 잡아매는 거지 않습니까? 이 죄가, 죄성이 나를 잡아매는 거예요. 내 마음을, 내 신앙을, 내 삶을 잡아매는 거예요. 그 끊어내지 못한 죄가, 끊지 못한 술이, 끊지 못한 담배가, 끊지 못한 무슨 세상의 노름이나 나쁜 취미나 도덕적인 죄나 어떤 하나님 보실 때 합당치 못한 그런 그 죄가 올무가 돼가지고 나를 꼼짝 못하게 만드는 겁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우리는 진정한 자유를 얻은 사람인데 다시 죄의 올무가 되는 겁니다. 마음대로 움직이질 못해요. 하나님 일을 할 수가 없어요.